오늘 하루 종일 폭스를 예보 있고 지금 그나마 온도가 낮진 않아서 막 많이 쌓이진 않는데 이런 날은 홀로 잘 안 나오시니까 일반적인 음식점들 홀 장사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그래도 오늘 꽉 찼네요.
네. <laughs> 저는 이제 업력도 이제 뭐 8년이 넘어가고 또 동네에서는 이제 많이 유명해진 족발집이다 보니까 이제 날씨나 그런 거에 대해서 크게 영향은 안 받긴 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다른 매장들은 지금 한산하잖아요. <laughs> 거리에 사람도 없고. 근데 저희 매장은 그래도 꾸준히 찾아주시니까. 배민하고 쿠팡에서 보내주는 주문건 빼고는 다른 경로는 지금 휴무로, 임시 휴무로 정해버린 거예요.
배달 대행을 해주는 계약돼 있는 업체가 쉬면은 배민이랑 쿠팡으로 오는 거 자체 배달부들이 오는 거 말고는 아예 못 하는 거예요.
못하죠. 그게 아니면 매장에서 직접 가야죠.
오늘 족 많이 삶지 않으셨어요?
많이 삶았죠. <laughs> 근데 어떻게든 다 팔아요. <laughs> 오늘 좀 날씨가 예보가 있었잖아요, 오늘은.
네.
그래서 수량을 좀 조절했어요.
그럼 날씨도 굉장히 좀 민감하게 보시겠네요?
엄청 엄청 민감하게 봐요. 특히 배달 장사하는 집들은 날씨가 되게 중요해요.
어,
이게 지금처럼 눈 와버리면 업체가 쉴 확률이 높기 때문에 조그만 족발집들은 오늘 같은 날 문 닫는 집 되게 많아요.
어.
어차피 뭐 못 팔 거니까.
그게 그 매출이 워낙 그 숫자가 폭력적인 숫자가 나오다 보니까 보는 사람들도 느끼기에도 엄청 돈을 많이 버는데 뭐 저것도 아끼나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 매출이 그냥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네.
그 매출이 나오기 위해서는 직원 숫자도 유지가 돼야 되고 다른 매장보다 더 나은 대우를 해줘야지 이 직원들이 그 매출을 만들어주거든요.
음, 음,
예, 그러니까 그 68억이라는 돈은 좋은 재료, 좋은 직원한테 다 이미 들어가 있죠. <laughs> 물론 저도 수익을 뭐 적게 버는 건 아니지만, 예, 음식이 아무리 좋아도 그걸 조리하고 손님한테 나가는 직원들의 뭔가 서비스 마인드나 실력이 숙련도가 되지 않으면 최종적으로 손님한테 가는 음식이 좋을 수가 없으니까.
네. 네.
일반 식당 치고는 크게 운영하고 있긴 하지만 직원들한테 명절이라도 쉬지 마 일 시켜놓고 저 혼자 그냥 캠핑 다니고 뭐 명절이라고 뭐 놀러 다니고 해외여행 다니고 하면 직원들이 열심히 해줄 수가 없어요.
음, 음,
뭐 사장 돈 벌어주려고 사나요? 그러니까 같이 열심히 하는 걸 보여줘야 직원들도 열심히 할 수 있어서.
음.
그러니까 근데 쉬고 싶어도 못 쉬는 게 이게 어느 정도 여유가 진짜 생겨야죠. 진짜 하루 그래 하루 안 해도 다음 달 벌면 되지. 약간 이 정도 수준이 가야 되는데 그게 힘들어요.
그게 언제 되시는 거예요, 그게?
빨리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지금 최근 1년 반 사이에 그 사업의 지출 10억이라고 그랬잖아요. 계속 매장 확장하고 뭐 유지 보수하고 하면서 10억의 돈을 썼는데 이제는 조금 뭔가 내실을 다지는, 25년은 좀 내실을 다져보려고.
좀 아껴서 이제.
네, 아낀다기보다는 막 확장하기보다는 뭐 직원한테 투자도 하고 지금 이미 투자해 놓은 걸로 뭔가 매출을 일으키는 작업을 먼저 하려고.
음,
예를 들어서 지금 사무실을 얻고 그걸 인테리어를 하고 거기에서 근무하는 직원을 채용하고, 이거는 지금 당장 매출이 일어나는 투자가 아니거든요.
네.
이제 그게 매출로 전환되는 시기까지 좀 단돌이 하는 기간을 잡으려고 하는 거죠.
사무실에서 나올 수 있는 매출은 가맹사업.
가맹사업이죠. 네. 지금 같이 일하고 있는 직원들 중에서는 이제 개인 창업으로 나가려고 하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음,
이제 제가 직원으로 근무를 하다가 내 인생 최고 족발로 가맹점을 나가는 친구들한테는 그만큼의 메리트를 많이 주거든요. 계획 중인 직원들이 있어서 그렇게 하는 것은 반직영점이거든요.
음,
그러려면 또 제 에너지도 들어가야 되고 제 직원도 거기에 막 투입이 돼야 돼요.
네. 음, 아, 다른 브랜드들 거 경험해 보시는 거에 투자하는 거보다,
그러니까 그런 데 쓰려고 하는 거죠. 막 고기하고 통닭하고 뭐 술집하고 이렇게 막 벌리기보다 일단 올해는 족발을 단단히 하고, 그 다음에 법인이 좀 여유가 생기면 그러면 좀 저도 여유가 <laughs> 생길 것 같아요.
네. 음, 네.
명절에 직원들한테 뭐 똑같 주더라도 더 많이 줄 수 있고.
음, 네. 댓글 중에 야, 씨, 64, 68억 했는데 20만 원 주자, 30만 원 주자 이런 거 가지고 악플이 좀 달리던데.
네. 그거는 급여가 아니잖아요. 급여가 아니고 보너스도 아니었어요. 그냥 경품이었어요. <laughs> 경품은 원래 안 주는 거잖아요. <laughs>
그때 돈 많이 쓰시지 않으셨어요?
그날 한 300 좀 넘게 썼어요. 400 가까이 썼어요.
아, 막 주머니에 있던 현금도 다 꺼내서 다.
네, 탈탈 다 털어서.
이번 명절 때는 본점은 하루 쉬시는 거예요?
네, 본점만 하루 쉬어요. 나머지 세 군데는 다.
아, 그러면은 하루 쉬시는 거가 좀 타격이 크지 않으세요?
평균 매출이 한 6, 700만 원.
하루에요?
하루 평균 매출이.
어.
그러니까 하루 쉬면 그냥 영업이익이 600만 원 줄어드는 거예요.
근데 그래도 그 원자재가도 있고 하잖아요.
네, 그만큼 덜 들어가니까. 근데 인건비는 쉬나 안 쉬나 똑같이 들어가거든요. 뭐 알바생들은 뭐 시급이니까 조금 줄긴 하는데 그 600만 원에서 알바생이 차지하는 비중은 작아서, 그러니까 제 통장에서 꽂히는 돈 하루 쉬면 300만 원이 줄어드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매장 하나면 추가 수당을 줘서라도 돌리면 되는데, 아무리 뭐 보너스 주고 추가 수당을 주더라도 300만 원 손해보단 괜찮으니까.
네.
근데 지금은 직원들로 운영이 되다 보니까 1년에 두 번 있는 명절인데 직원들 계속 장기 근무를 하려면 기본적인 생활이 돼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뭐 어쩔 수 없죠.
손해를 그리고 감수를 하고 하시는 게 스케줄이 안 되는 사람들이 많으면 하루 쉬는 결정을 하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아, 그러면은 좀 섭섭하시겠네요.
근데 처음에는 진짜 그게 너무 아깝고 그랬는데 이제는 뭐 그거를 신경 쓰면 그러면 직원 채용을 못 하니까.
<laughs> 네. 어,
그리고 오늘만 장사하는 거 아니니까. 대신에 그러니까 이번 명절 있는 달에는 뭐 수익이 줄어들거나 뭐 손해를 볼 수도 있는데 사업을 잘하고 수익을 많이 벌려면 직원들이 또 있어야 되니까.
네.
이번에 알바생도 다시 직원으로 전환하셨다고.
<laughs> 자주 있는 일인데 <laughs> 제가 그걸 잘해요. <laughs> 수지도 하면 2명이에요. 한 명은 2월 달부터 알바생이 직원으로 전환되고요.
네.
한 명은 3월 달부터 정직원으로 들어오는 거니까 4대 보험도 다 가입하고.
그럼 지금 직원이 그러면은 30명 정도 되시는.
정직원이 30명 정도, 알바생이 한 5, 60명. 예. 제가 통장이 가장 부유할 때가 월급 전날이죠.
결제하고 나면은 3일 뒤에 들어오나요? 돈이?
뭐 요일이나 그런 거 카드사에 따라서도 또 차이가 있는데 보통 한 2, 3일.
아,
그래서 이제 자영업자들이 좀 힘들어하는 게 지금 요번 명절 연휴가 거의 열흘이잖아요.
네네.
그러면 보름치가 안 들어오고 있어요.
아, 왜요?
그 카드 결제하면 2, 3일 있다 입금이 되잖아요.
네네.
그게 이제 그 근무일수 기준이에요. 공휴일이나 휴일은 다 빠져요. 저희 1호점 매장 하나만 치면 평균 매출이 600이니까 열흘이면 6천만 원이에요.
네.
그러니까 통장에 6천만 원이 안 들어오고 카드사에서 있는 거예요, 지금.
아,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러면,
그래서 여유자금이 항상 있어야 돼요.
아,
빠듯하게 돌리면 급여 날짜를 못 맞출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거래처에 입금을 제때 못 해줄 수도 있는 거고.
음, 아, 근데 거래처 입금을 제때 한다거나, 뭐, 임금을 제때 준다거나 이런 게 사실 되게 중요하잖아요.
굉장히 중요하죠.
네.
저 직원들도 다 자기 급여에 따라서 자금을 다 맞추잖아요.
네.
그리고 거래처도 제가 무조건 거래처한테는 잔금을 남기지 않고 항상 주기적으로 입금을 다 해주거든요.
그걸 처음부터 그렇게 딱,
이게 저는 운이 좋아서 <laughs> 처음부터 이제 매출이 잘 나왔으니까 그래서 저는 그게 문제되진 않았는데 많은 자영업자분들이 그것 때문에 문제가 많이 되죠.
네. 아, 그,
예. 그래서 막 미수를 일부러 깔아두는 사장님들이 있어요.
아,
제가 족발업체에 결제해주는 금액이 한 달에 한 4천만 원 된단 말이죠.
네.
그러면 한 달만 미수를 깔아놔도 무이자 대출 4천만 원을 갖고 있는 거예요.
아, 근데 그러면은 그 족발 납품 업체는 그것 때문에 힘들어지잖아요.
<laughs> 힘들어지죠. 예. 그리고 그 업체는 우리만 거래하는 게 아니라 수십 군데랑 거래하는데 모든 업체가 그렇게 해버리면 거기는 무이자 대출을 몇 억을 해준 게 돼버리니까 거기는 이제 자금이 안 돌게 되죠.
아, 네. 그렇죠. 돈 빨리빨리 주는 것만으로도 관계가 좋아질 것 같은데.
맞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1번 거래처가 이제 생족발 업체니까 저는 생족발 업체한테 무조건 0원으로 맞춰서 잔금을 맞춰서 매주 주 단위로 입금을 해주고요.
네. 어,
그 다음에 가격을 안 깎아요.
아,
저희는 생족발 사용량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근데 거래처 입장에서는 저희가 당연히 VIP 고객일 수밖에 없으니까 제가 약간 입김이 있단 말이죠.
네. 네.
그래서 가격을 깎을 수도 있어요.
어,
근데 가격을 깎는 순간 거기서도 이제 아쉬운 소리를 할 수 있게 되니까 저는 가격을 시세대로 받고 깎지 않고 결제를 제때제때 해주면서 대신에 족발 단 하나라도 이상한 거 들어오면 세게 말을 하죠.
네네.
그렇게 말을 했을 때 거래처는 제 말을 무시할 수 없어요.
어, 그렇죠.
네.
아, 이거 엄청 사실 이게 정석적인 사업 꿀팁인데 어려운.
어려워요, 되게. <laughs> 이렇게 되려면 계속 매출이 잘 나오고 장사가 잘 돼야 돼요.
네. 네.
네.
그리고 욕심도 좀 버려야 되는 거니까 사실 거기서 만약에 단가 5%만 낮춰도 영업이익이 5% 늘어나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예, 그렇게 하고 미수 조금만 깔아도 자금이 되게 넉넉해지고.
네. 네. 근데 그렇게 안 하시는 게 이유가 저도 맞는 것 같아요.
그게 제가 맨날 근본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게 거래처하고 이런 신뢰관계를 쌓아서 좋은 재료를 받으니까 음식도 좋아지고 직원들한테도 월급 안 밀리고 뭐 때때로 상여금도 지급이 되고 이러니까 직원들도 계속 장기 근무를 하게 되고 계속 선순환이 되는 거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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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순환 시키는 데까지가 사실 엄청 어려운 것 같아요.